성령님께서 오셔서 정결한 마음이 내 안에서 멀어지거나 떠나지 말게 하옵시고 구원과 감사의 기쁨이 회복되도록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한 것과 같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잃어버린 어린 양을 찾아 실족하지 않도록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 권면하며 위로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받은 사랑을 이웃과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순절 동안 우리가 연약한 이들을 돌아보며 사랑을 실천하게 하시고 우리의 신앙이 행동으로 나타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주님 앞에 온전히 내어놓사오니 죄에서 자유를 누리게 하시고 더 이상 사탄의 공격에 무너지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며 당당하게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 다 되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작은 자, 힘없는 자, 소외된 자, 심령이 가난한 자를 찾아 기도하며 섬기며 도우며 동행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내 뜻과 내 소원을 위해 기도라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주신 능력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과 성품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게 하옵시며 예배드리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참 예배자가 되길 기도합니다. 각자의 일상 속에서 예배드리는 권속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리며 우리의 참 소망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